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정식으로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가수 정동원입니다. 네, 오늘 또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를 꽉 채워주셨고요. 우리 우주총동원 오늘 정말 많이 보이는데요. 다시 한번 우주총동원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조금씩 아까 그 이슬비가 조금씩 오더라고요. 근데 또 우비를 잘 입고 계셔서 다행입니다. 네, 우비 안 입으신 분들은 비 많이 오면 계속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. 예. 비 많이 오면 또 이럴 때 바로 감기 걸리니까요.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. 물 한 모금만 마시고 다음 곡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
아유, 감사합니다. 어제 제가 안동에서 공연을 했었는데요. 어제는 좀 우주총동원이 멀리 있어가지고 잘생겼다 정동원이 잘 안 들렸었어요. 근데 오늘 또 가까이서도 들을 수 있으니까 오늘 재밌게 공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곡은요, 흥이라는 제 댄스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